하! 무엇이든 연두에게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물어보라고 했죠. 궁금한 게 있는데 똥게임을 좋아하는 거야? 아니면 하던 게임들이 다 똥게임인 거야? 저는 갓게임만 합니다. 소다겜 같은 똥게임은 어디서 찾아오시나요? 기업 비밀입니다. 알려주면은 안 되죠. <laughs> 처음 물라면에 접하게 된 계기. 매워서 씻어 먹다 보니까 너무 맛있어서 나중에 그 국물조차 먹어도 맛있어. 원샷도 할 수 있는데 <laughs> 솔직히 여름에 뜨거운 라면 먹으면 덥잖아. 그래서 찬물에다 한번 씻어 먹어보자고 딱 먹었던 것 같아. 냉면이 없어. <laughs> 그 당시에 내가 냉면을 먹은 기억이 없던 것 같아. 처음 물라면을 먹었을 때 진짜 가난했거든. <laughs> 맛있었어. 후회하지 않아. 지금 냉면을 알고 있지만 저는 그래도 냉면보단 물라면이에요. 가장 잘한다고 생각하는 게임은 닌자 용검전 빼고 없어. <laughs> 연두 언니 제일 좋아하는 영화나 애니는 무엇인가요? 조조가 1순위인 것 같아. 그 전에는 마사루였는데 그 전에는 또 차지맨켄. 재밌게 본 영화 밴디트라는 영화를 재밌게 본 것 같아요. 그거랑 말레나. <laughs> 둘 다 19금인데. 어떤 함수 거릅니다. 그리고 연두님 노래를 유튜브에 올리실 생각은 없나요?
없어요.
크리스마스 데이 영원히 <laughs> 간직하게.
이거 큰일 났구만. 아휴.
연두님의 최종 목표는 무엇인가요? 집 앞에 맛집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 <laughs> 그리고 나도 재밌게 하고 너네도 재밌게 보면서 집 앞에 맛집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게 저의 최종 목표인 것 같아요. 새로 나온 요리에센스 연두 광고에서 연두로 맛있게 요리한다는 문구에 어떤 심정이었어요? 나의 주적. <laughs> 스폰이 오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은 이 친구와는 영원한 라이벌 의식을 가질 것 같아요. 아직도 부뚜막을 사용하나요? 몇 시 일어나서 나무를 해오시나요? 내가 그 부뚜막 초가집에서 살았던 때는 제가 초등학교 2학년? 친할머니 고향인 그 시골집 닭이랑 오리랑 있었는데 이사가기 일주일 전에 매일매일 식탁에 오리, 닭, 오리, 오리, 닭, 오리, 닭 맨날 나서 와 맨날 고기야 하면서 막 먹었는데 그게 우리 집 앞에 있던 <laughs> 닭이었어. <laughs> 모이 주려고 갔는데 애가 3마리밖에 없어. 아궁이 이런 거 사용해봤지. 맷돌도 돌려받는 걸. 그 이후에는 아파트로 갔었어. 탕수육은 부어 드시나요? 찍어 먹으시나요? 당연히 부먹이겠죠? 찍먹이죠. 아빠 엄마 둘이 부먹, 나머지 다 찍먹이야. 우리 집은 못 찍어 먹게 해요. 왜냐면은 내가 탕수육을 사니까. <laughs> 막도나 세컨드를 게스트로 방송할 생각은 없으신가요? 동생들 신상을 위해서. 둘째랑 막내는 인싸거든? 아무래도 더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
연두 초록색이랑 주황색 있던데 각각 어느 요리할 때 뭐 넣어 먹어야 되나요? 저희 집 그거 안 써요. 저희 집은 소고기 다시다만 씁니다. 엄마한테도 사지 말라고 했어요. 불매운동입니다. 만화, 영화, 게임, 소설에 등장하는 초능력 중 감명 깊었던 것이 있나요? 그런 능력을 세 가지만 얻을 수 있다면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어요? 1번은 시간과 정신의 방, 드래곤볼에 나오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코드기어스에 나오는 <laughs> 눈 보고서 조종하는 능력. 마지막 하나는 하나 더 있다면 순간이동? 투시는 뭐 이 변태 같은 생각을 가진 당신 지금 찔렸죠? 히오스 영상 유튜브에 안 올리나요? 히오스 또 언제 하시나요? 안 해요. <laughs> 트위치 수지라는 별명 솔직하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수지님한테 죄송합니다. 도계자 받겠습니다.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애들이. <laughs> 솔직히 좋아하지 않았어. 좋아했다는 건 살짝 그걸로 나를 일단 보러 왔다는 것 자체에 기분이 좋았어요. 그거 말고는 그 이후로는 안 닮았는데 얘도 알겠지? <laughs> 연두색으로 염색할 생각 없으신가요? 겁나 안 어울립니다. 미역 색깔 진짜 극혐이에요. 염색하는 거 별로 안 좋아요. 지금도 검은 머리만 고수한 이유가 그런 이유 중에 하나거든. 좀 추하다고 생각해. 그런 색깔. <laughs> 연두님 양심이 어디 있나요? 여기요. 지금까지 한 게임 중에 가장 재밌게 한 게임, 가장 재미없었던 게임, 가장 쓰레기 같은 게임. 3번은 이미 정해져 있네요. 쓰레기! 개쓰레기! 가장 재밌게 한 게임은 와! 와! 막 이래갖고 가장 재밌게 한 게임은 언더테일이었던 것 같아요. 또 채팅창에서 저러는 거 봐. 나만 혼자 알고 싶어. 그리고 가장 재미없던 게임 너무 많아요. <laughs> 사용하시는 탈모 치료제 주사 맞았어요. 연두님은 게임비신데 무슨 게임을 잘하시나요? 다 잘해요. 다음 거. 자켓을 평소에 엄청 동경하시는 것 같던데 자켓처럼 풀 코스프레 할 생각 없으신가요? 방송 끄고 가발도 사고 렌즈도 사서 다 껴봤는데 정말 정말 <laughs> 인생 패배자의 느낌을 받는 것 같아. 절대 못할 것 같아 앞으로도. <laughs> 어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나 알리고 싶었어. 관종이라. <laughs> 아, 유명해지고 싶다. 추위 생각하고 처음에 시작했던 건 절대 아니에요. 우는 게 마음이 여려서 우는 거 맞죠? 어렸을 때는 어렸던 것 같아요. 어렸다기보단 후구였던 것 같아. 마음이 약해질 때는 스스로 많이 약해지는 것 같아요. 그게 약간 그 트라우마랑 이제 약간 그 반작용 반작용 막 이런 거 느낌으로다가 내가 그 기억을 떠올리면 눈에서 눈물이 자동으로 나오는 것 같아. 자동으로. 자동. 조금만. 아, 연두님 택배를 주문하면 드론으로 오나요? 내비 주소에 찍히나요? 잘 찾아옵니다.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탈모신가요? 아니에요. 연두님 태몽 뭔가요? 엄마! 엄마 자! 지금 2시네. 안 되겠네요. 다음에 연두님 프사가 왜 이런가요? 개성 있잖아.
<laughs> 개성 있잖아. 방송하려고 마음먹었을 때 집안의 분위기는 어땠나요? 엄청 싫어했어요. 아빠도 아픈데 왜 계속 게임을 하는 거니 연두야 이래가지고서 내가 맘짓했어. 근데 그냥 그 상황이 싫어서 약간 현실 도피로 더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불효녀네? 개불효녀네? 아 지금 이제 효도 많이 해야죠. 그 마리텔이 인식을 많이 바꿔줬던 것 같아. 그래서 아, 네 딸이 이런 거 했던 거야? 하면서 막 되게 좋아하셨고. 그리고 똥겜 사시는데 대략 얼마 정도 드셨나요? 전에 얘기하지 않았나? 이거네요. <laughs> 차 살 정도의 금액만큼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근데 후회하지 않아요. 게임 사면서 돈 아깝다고 생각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아침에 닭소리와 새소리를 들으면서 일어나시나요? 엄마 방에서 자면은 새소리는 안 들려도 닭소리는 들렸거든? 바로 옆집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사시는데 닭이 이제 수컷 2마리, 암컷 3마리 있는데 수컷 2마리가 다 먹혔어요. 그래서 이제는 닭소리가 안 납니다. <laughs> 가장 좋아하는 연부부 영상. 그 편집자님이 심사용으로 가져왔던 그 영상 보면서 되게 뿌듯했어. 내가 편집자님은 잘 뽑았지. 혼자 한 10번 돌려본 것 같아. <laughs> 연두님 양쪽 볼을 잡아당기면 얼마나 늘어나나요? 요즘엔 볼살 많이 빠졌어. 연두님 바보는 컨셉인가요? 아니요. 저는 아니. 정신이 피폐한 상태에서 모든 걸 생각하지 않고 게임만 하면 그건 좀 사람을 바보로 만드는 건 있는 것 같아. 당신이 야겜 페이커인 건 인정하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옛날에 내 방에 다양한 친구도 있었어. 심지어 식자 번역하는 친구까지 있어갖고 연두님 제가 이번에 야겜을 번역했는데 한번 해주실 의향이 있네요. 이랬던 애가 내 트위치 와서 캠 까고 아 이거 게임 너무 어렵다 이러고 있는데 채팅창에 님 옛날에 야겜 하셨는데 어디서 이렇게 순진한 얼굴로 지금 어떻게 뭐 하시는 거죠? <laughs> 이러는 거야. 그래서 말하지 말라고! 왜 또 그걸 숨겨놓고 왜 말해? 이러고서 그냥 방송에서 말했어요. <laughs> 숨기고 싶어서. 이 별명 굉장히 안 좋아요. 과거 세탁하고 싶었는데 옛날 애들이 이미 그걸 알아갖고 와갖고 망했어. 말 안 들어는 왜 나오셨나요? 이것도 이거 뉴비구만. 아휴 귀여운 녀석들. 가장 좋아하는 남자의 옷차림. 깔끔한 남자, 단정한 스타일의 남자. 는 즉 잘생긴 남자란 뜻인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깔끔한 스타일의 남자 좋아해요. 연두님의 이상형은 정확히 어떤 사람인가요? 옛날엔 착하면 다 할 줄 알았는데 나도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니야. <laughs> 말하지 않을래. 매번 바뀌기 때문에 이랬다가 나중에 또 왜 바뀌었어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으니까. 임플란트에서 연두님이 제휴를 맺었다는 게 사실인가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연두님 몇 살이신가요? 26입니다. 깜찍할 나이. 한창 미모가 오를 나이. 연두님 트위치 최약체에 대한 이미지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가장 약한 것이 가장 강한 것이랬습니다. 마치 물과 같지. 연두는 마치 물과 같죠. 여러분 그거 아세요? 예전에 엄청 멋진 띵어는 알아놨는데 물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그 돌에 떨어지면은 그 파인됐어요. 그래, 가장 약한 것이 가장 강할 수도 있다고. 물론 천년의 세월이 지나야지만 겨우 이길까 말까가 되는 것 같긴 하지만 <laughs> 아무튼 강함. 이거 지금 몇 시야? 몇 시까지 하라는 거야? 난 잠자지 말라고? 또 실시간으로 늘어나는 건 뭔데? <laughs> 그만 써 얘들아! 그만 써! 그만 써 제발!